춤을 시간과 공간의 예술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타이밍에 어디로 가야 하는지, 시간과 공간의 좌표 같은 거죠. 저는 그게 인생의 좌표랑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리을무용단 단장 이희자입니다. 리을무용단은 전통의 현대화를 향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버텨오며 살아남은 것들이 전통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의 전통이 현대인들에게 오래 살아남으려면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대화를 가기 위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원 같은 작품에서는 십장생도를 무대에 띄운 적이 있고요. 사당탈을 무대에서 쓰기도 했고요. 커다란 코트를 오브제로 사용을 해서 무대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를 합니다. 어떤 물건이라는 것은 그것이 사용하는 사용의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있는 그대로, 나에게 비춰지는 그대로, 내가 느끼는 그대로 다양한 해석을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관객들에게 재미뿐만이 아니라 작품을 해석하거나 이해하는데 훨씬 더 풍성한 방향들을 가져다 줘요. 지루하지 않은 전통, 새로운 전통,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정신들이 리을무용단 안에 있습니다. 그때는 무용학원에서 우리나라 민속춤을 다 가르쳤었어요. 그래서 그때 뭐 장고춤, 부채춤, 뭐 발레도 했던 것 같고요. 집에 남아있는 작은 훈장이 하나 있는데 세계무용 콩쿠르였던 것 같은데 그때 그 무대에서 장고춤을 췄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때의 그 조명, 예, 그때 사람들의 소리, 그런 것들이 아직 제게 남아있어서 너무 당연하게 계속 한국 무용을 했고, 나이가 들면서 우리 것에 대한 생각, 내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이 느껴지면서 오히려 그렇게 달라진 것 같아요. 실제로 춤을 춘다는 건 되게 아픈 일이기도 해요. 무대에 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긴장되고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요. 그런 두려움이 이제 커지다 보면 스스로 도망가게 되죠. 여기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겠구나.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부터 진짜였던 것 같아요. 귀신 이야기는 우리의 전통춤이 좀 느리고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귀신 같은 호흡이라고 보여지는 것들에 착안을 해서 그러면 그냥 귀신이 등장하면 되지 않을까. 납치당한 딸과 그리고 그 딸을 애타게 찾아 헤매고 그리워하는 엄마의 이야기를 듀엣으로 만든 작품이었어요. 그 작품을 만들 때 정말 고민 없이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을 쓸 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의 의상을 입을 거야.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작들을 쓸 거야. 그러다 보니 과정 속에서 나오는 다양한 것들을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고, 그리고 수용한 것들이 저를 다른 세계로 데려가게 하더라고요. 나를 따라간다는 것은 훨씬 더 본능적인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집중을 하고 나를 받아들이고 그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따라가 주는 거죠. 제가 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춤을 출 때 얼마나 행복한지, 그리고 작품을 만들고 그것들을 무대에 올리거나 할 때 제 스스로 제가 갖는 내 자신에 대한 의미나 가치 같은 것들이 이제는 너무나 확고해졌기 때문에 작업을 하거나 춤을 출 때 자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All right, gentlemen, I want you to repeat after me, just how I do it. Ready? Your turn.
2020년부터 온라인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단원들과. 사당이라는 캐릭터가 과거에서 타임슬립해서 와서 현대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춤으로 엮어냈고요. 물론 굉장히 많은 말들을 듣기도 했고 이게 춤이냐라는 얘기도 들었었죠. 변화하지 않는 전통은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잘 만들어서 될 문제가 아니라면 그럼 우리가 관객을 찾아서 나아가야 한다. 그러다 보면 방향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요. 방향이 생기면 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방향을 향해 나아갈 거고 그러면 그 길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멀어져 있는 전통이 아이들의 일상에 어떻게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을까? 즐겁고 신나고 그리고 자연스럽고 그런 것들이 아이들의 기억 속에 스며들게 하기 위해 춤춤춤 놀자라는 교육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참가자 아이들하고 전통춤을 배우고 수업이 끝나고 나면 아이들이 원하는 영상을 같이 그룹별로 찍기도 했고요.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는 아이들이 전통 소품들을 가지고 가서 가족들과 함께 자유롭게 또 영상물을 찍어서 콘텐츠를 만들기도 했고요.
Be the tomboy.
저는 정말 놀라웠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그런 과정물들을 정말 올리라고 한다고 올릴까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실제로 훨씬 더 과감하고 재미있고 굉장히 즐거워 했어요. 그리고 참가자들이 배운 전통춤을 기반으로 해서 영상 콘텐츠물을 또 새로 만들었어요. 적청황백흑. 빨간색은 댕기춤을 만들어서 영상물을 만들었고요. 노란색은 노란 부채를 들고 아이들과 함께 놀이터에서 촬영을 했고요. 흰색은 수묵화와 훈민정음.
검정색 흙은 학원가를 헤매는 아이의 모습, 청은 함께 춤추는 즐거움을 상징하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굉장히 신나는 리듬인데 그게 다 한국무용 동작인. 얘들아 괜찮아. <laughs> 틀려도 좋으니까 즐겁게 춤추자. 그래서 영상에서도 보시면 순서가 틀려요. 그런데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됐죠. 정말 중요한 건 정말 몸 안에서 춤을 추는 것이거든요. 그 즐거움이 기억이 되고 그것이 아이에게 언젠가 극장으로 오게 하겠죠. 청소년기에 가장 필요한 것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자기 스스로에 대한 정체성을 깨닫고 그 속에서 자기가 앞으로 어디를 향해 가야 하는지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죠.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화가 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인지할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을 예술교육이 저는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술교육이라는 건 자신에 대한 인지를 통해서 자기를 깨닫고 그것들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나이가 들어서도 인간으로서 가져야 하는 굉장한 행복 중에 하나거든요. 그것들이 서툴게 되면 사회적인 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이 삶을 대하는 태도, 그것들을 해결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다 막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청소년 시기에 진짜 예술 교육을 경험하게 하고 그 예술 교육들이 쌓여서 자기 스스로 그 방향들을 결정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그런 것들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통의 현대화라는 어떤 방점은 있어요. 근데 거기를 가기 위해 욕심내지 않고 언젠가 그곳을 향해 닿을 때까지 차근차근 가고자 하는 게 제 목표고요. 바람이고요. 우리 모두의 미래에 이렇게 아름답고 소중한 전통이 잘 스며들어 있기를, 그러기를 바랍니다.